이민 아빠! 이민 아빠! 갔다 오셔!
그래요?
나 집에 있을게.
그래요.
한 시간을 넘게 달려 도착한 곳은 도라지밭. 아내의 부탁으로 밭주인을 따라 도라지를 캐러 온 구순 씨다.
아, 이게, 이게 처음 봤는데, 이게 파는 게 있는 거요?
예, 도, 예, 도라지 캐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팔어, 이거?
아니, 맞힌 거예요. 도라지 캐려고.
어디서 맞춰?
아, 철공소에. 저, 저, 그,
어. 어디 철공소? 삽교?
아니, 저, 이, 이거, 저, 저, 아, 그, 이게, 저, 성남 가가지고, 예, 성남에 충남철물이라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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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간이라고 있는데, 예, 거기서 맞췄어요.
어디 철공소? 성남? 서울서 했구먼, 그럼? 난 그 이런 데서 못 봤그래, 내가 물어보는 게 처음 보는 거라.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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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 이게 이제 이렇게 도라지가 이렇게,
도라지를 캐는 산 모양에 호기심이 발동한 구순 씨.
아, 줄로 심었구먼.
줄로 이렇게. 도라지 이렇게 해야 이 속에서 탁.
농사를 지으면서도 도라지밭은 처음이라 모든 게 신기하기만 하다.
텔레비전도 나오고. 좋다고.
아, 이거 네 개 좀, 도라지가 이쪽에다 놔둬 그래.
야, 이거 아주 도라지. 이거 인삼 닮았네, 아주. 이거 우리 마누라, 이거 저기, 목 아프고 감기 걸렸다고 하는데, 이놈 갖다가 생으로 먹더라고. 이놈 주면은 아주 싹 낫겠네.
예.
목 아픈데 아주.
아, 닦아서 생기로 먹, 먹어.
인삼 같아 아주 도라지가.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도라지, 임시산천에 도라지.
심심산천의 백도라지.
도라지로 신세상을 또 한 번 만나니 예순여섯의 나이에도 아직 볼 것, 배울 것 투성인 게 바로 세상인가 보다.
안도 우리만 해여도 대바구니가
고생을 했다가
너무 많이 오고. 아, 이거 비싼 거 갖다 팔아야지. 좀
아유.
적당히 뭐.
오후가 돼서야 집에 도착한 남편. 상자에 가득 담긴 도라지를 보자 도안 씨 입가에 함박 웃음이 걸린다.
아직도.
감기 좀 제발 좀 하지 마요. 좀 똑
알았어요.
아, 목 아픈 거.
떨어져 좀.
어, 목은 조금 조금 덜해요.
목 아픈 거고. 아, 잘, 잘 됐어.
예, 예. 제가 이거 또 씻어서 먹을게요.
지금, 지금부터 그냥 이거 잡수, 잡수더라.
예, 잘 먹을게요.
예, 예, 예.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예, 예. 갈게요.
네.
후덕한 이웃지간의 정이 살아있어 주는 마음도 받는 마음만큼 기쁘다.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요.
그날 밤 일찌감치 이부자리를 펴고 잠자리에 든 부부. 하지만 자리 보존을 하고 있어도 남편과 달리 도안 씨는 뭔가에 집중하고 있다.
우리 아저씨 몰래 우리 아저씨 자전거가 너무 낡았어요. 그래서 자전거 하나 도전해서 하나 상품으로 하나 타주려고요.
노래는 물론 글쓰기에도 소질이 있어 방송국 라디오에 보낸 사연으로 상품도 여러 번 탔던 도환 씨다.
아이, 불 끄고 그만 자.
아, 나 참. 주무셔. 누가 주무시지 말랬어? 주무셔.
불 켜놓으니까 잠이 잘 안 오지.
아이고, 눈 감고 자는데 뭐 불 켰는지 안 켰는지 아나, 진짜. 아, 눈 감고 자는데 뭐 눈 뜨고 자는 것도 아니고 눈 감고 자는데 불 켰는지 안 켰는지 어떻게 알아?
화나니까. 아휴.
한참을 뒤척이던 남편 구순 씨. 결국 오늘도 신문지의 힘을 빌려본다.
내가 볼 땐 글을 잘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 사는 똑같이 살자뇨. 이렇게 사는 얘기를 다 그대로 쓰는 건데, 진실하게 쓰는 건데 넘들이 들을 때는 그게 아닌 게벼. 다른 원시인들이 사는 것 마냥 느껴져.
아이, 시끄러워, 이씨. 에이.
오늘은 모처럼 부부가 함께 길을 나선다.
아이, 저기, 공장 가서 할 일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우리 식구도 장날이라 빨리 갔다 와야 돼요, 할 일 하고.
어.
새벽 공기를 가르며 부부가 서둘러 향한 곳은 작업장 옆에 위치한 비닐하우스. 집안 행사가 있는 날이면 의뢰 빠지지 않고 만드는 손두부를 동네 잔치를 앞두고 만들어 볼 참이다.
됐어, 무거운데. 어디다 쏟아? 어디다 갖고 가느냐고. 이거, 넌 버리는 거 주워다가 <laughs> 고쳤는데. 이게 튼튼하니까. 짐 실을 땐 이놈이래.
넌 버린 거 그런 소리 좀 자꾸 좀 하지 마. 아 진짜. 그런 소리 너무 버린 거 그런 소리 좀 하지 마 좀. 그냥 쓰더라도. 마누라 떴더라. 사과는 거.
물에 불린 검은 콩을 가득 싣고 방앗간에 갈 채비를 하는 구순 씨.
그런 땐 이거 튼튼한 데다 실어야.
예, 예, 예,
여기 떼떼나 저기 콩대 이거 좀 떼요.
예.
시규에서, 예?
알았슈. 알았슈, 알았슈.
가다 말고 다시 오셨네요?
예, 다른 거 뗄개비, 다른 거.
음.
다른 나무 뗄개비. 그것도 나무도 떼라는 거 떼야 돼요. 다른 거 떼면 막 승질내고 그거 떼지 말라니까 그거 뗐다고. 자기 소관이 다 있으니까. 나는, 나는 가끔 와서 내 할 일만 하고 가니까 여기, 여기 주간은 다 자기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콩대 떼라고잖아 지금. 다가 이거 떼다가 이제 끓으면
남편이 하라는 대로 순순히 아궁이에 불을 지피는 도환 씨. 이젠 됐겠다 싶었는데 더 큰 문제는 그 다음이란다.
우리 미가 전화가 와. 엄마 두부했어? 엄마 두부, 엄마 어디야? 두부했어? 두부해. 아, 엄마 또 싸우겠다. <laughs> 그 두부 좀 하지 마. 매일 싸우면서 뭐로 두부네.
아, 두부 하는 날만큼 꼭 싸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애들이 아주. 그거 막 성질 나니까. 말을 안 들어서. 아유.
방앗간에 볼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남편.
급하게 갔더니 손실이 없어. 장갑 안 끼고 왔어.
아이고, 참. 나보고 아까도 미련 갔다 그러더니.
어떠나?
잘 갔다 그러더니
정작 싸우지 않고 넘어간 적이 없다는 부부의 손두부 만들기.
떼야지.
뺐대, 뺐대, 떼요.
티격태격 두부를 만들다 보니 열이면 열, 두부는 다 탔었다.
조금만 더 빼봐. 그, 그거 불이나 일으키고. 세게만, 그것만 조절해줘, 세게만.
세게 떼면은 타요.
아니라니까. 걱정 말고서 지금이나 떼셔. 화릉화릉. 내가 이따 끄라고 때만 잘 끄시면 돼요. 밑불을 다, 다 태우셔.
하라는 대로 해볼게. 태우지 말고 해봐, 그럼. 지금 불 떼는 것만 해도 연은 막 풍구로 갈게 떼라고.
활개 떼야 한다니까, 지금은 이 양반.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할 테니까 이제 이따 봐서 알지. 지금 모르지.
<laughs> 제 사생 결탄다 해남. <laughs>
이따 보자고. 끝에 가서 봐야지. 판결나지. 결승전이 가야. 지금 안 와?
아유, 얘기 말고 떼시기나 잘하셔.
아이, 그래요. 이따 보면 다 판결 나는 걸 보고.
내가 허락하는 대로만 하셔.
가마솥을 이용한 손두부는 무엇보다 아궁이 불에 의해 좌우되는 법.
하나도 안 돼. 안 돼요. 아이씨, 환장하겠네, 안 돼서. 그만 떼요, 그만 떼요. 하나. 이거나 잘 때려, 때리기나 하시라고. 그러고 딱 끄라고. 딱 빼고. 그만 넣으시라고! 아이씨!
일단 보기엔 성공한 듯 싶은데
두부는 쬐끔이지, 그래도 건물이지, 이게.
그, 그래요. 그래서 안 눌었다고, 내 얘기는.
불을 잘 떼서 이 그려, 양반아. 그 엉뚱한 소리 좀 하지 마라, 또.
대로 껐으니까.
두부를 만들고 서둘러 미용실로 돌아가는 아내.
불 터보니까 그래요.
헌데 뒷정리를 하는 구순 씨가 실소를 터뜨린다.
아까는 안 보였지. 김나니까.
왜요?
아, 여기 다 눌었잖아, 이거 봐.
늘었어요?
바닥이 눌었네. 하나도 안 누른 게 아니라. 일로 와, 보면 알 거 아니야?
그런 거지 뭐요. 긁어내야지. 하나도 안 눌었다거든. 뭐가 안 눌었.
아버님이 이긴 거네, 그러면?
그렇지. 결과. 아까 내가 이거 부악간 바닥
그날 오후 손두부로 한참 실랑이가 벌어졌던 비닐하우스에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다.
여기다 다 해먹었지 뭐. 이게 이런 게 어딨어.
우리는 한 이십 명씩. 야, 너 불 떼는 게 그렇게도 좋냐?
아, 좋지.
좋지.
<laughs> 나 옛날 생각나서.
예? 옛날 생각나서?
아니, 진짜 이렇게 해보면은, 아, 지금.
여기 너 잘 떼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 네, 네 책임이요.
아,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아, 아, 이 밥맛이 끝난다니까.
다른 때와 달리 잘된 손두부에 돼지 한 마리로 풍족한 잔치상이 차려졌다.
고추장 갖고 와. 여기서 앉아서 모대모대 먹어야 맛있는데?
그렇지.
김장을 마치고 동네 잔치를 여는 건 도안 씨가 해마다 해오고 있는 일인데 가깝게는 친구들부터 일 년 내 가족처럼 지낸 이웃들과 정을 나누기 위해서다.
형님, 형님도 일로 와.
갖다 서줘.
어서 와, 김 아빠. 김 아빠 어서.
이거 뗄 거 갖고
고기 얼른 잡숴. 당신 거 구워놓느라고 나 먹지도 않았어 나는.
여기 뭐.
당신 없으니까 목구멍이 안 넘어가대 이게. 이게 그냥 구워놨잖아. 나 이거 이거 내 건데 여기 하나도 안 먹었잖아. 봐봐.
난 아까 거기서 구워 먹었어.
그죠?
그럼.
그럼 나만 또 괜히 아이고 헛다리 짚었시 원태. 아이고 나만 헛다리 짚었네 그럼.
그랬으니까 언태 있지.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고.
아이고 참나. 세상에 승질 날라 그러나 지금.
난 거짓말 안 해요.
저기 오시네. 저기 오셔.
이번엔 동네 어르신들까지 모두 초청해 경로 잔치까지 겸했다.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재밌어요 또. 그리고 여럿이 이렇게 나눌 수 있, 있잖아요. 제가 조금 힘들면 그게 저는 좋더라고요. 동동주 술타령에 동동이.
이렇게 기쁜 날 예산의 명가수 부부의 노래가 빠지면 섭섭하다.
인비 아빠 한번 해봐. 인비 아빠.
나도 하라면 한 곡 하지.
그렇지. 아싸.
춘향아 울지 마라 달래였건만.
며칠 뒤 과자 상자를 들고 복지관을 찾은 도안 씨.
저 미용봉사인데요. 미용봉사를 몇십 년 했는데 저기 오늘은 와보니까 기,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김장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매크로션으로 이제 제가 좀 이렇게 이거 진짜 누가 선물로 주셔가지고 제가 아르바이트해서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드리면서 그냥 재미나게 놀아드리고 가려고요. 자, 어떻게 잘 지내셨죠?
예.
저 없는데 보고 싶었어, 안 보고 싶었어?
보고 싶었습니다.
보고 싶었어요. 많이 조금? 많이.
아니.
얼마큼 많이? 이렇게 하늘만큼? 어머님, 아버님, 여기가 어디예요? 삽다리죠?
네.
여기 삽다리 용동이라는 곳이고 나, 나는 삽다리 살아. 삽다리 우리 내 고향 노래는 꼭 불러야 되겠죠? 예. 그죠? 자, 우리 박수 다시 한번. 삽다리! 셋, 넷. 삽다리 내 고향을 아시나요? 망치고 온 사람들만 사는 곳.
각종 행사의 사회를 도맡아가며 노래를 불러왔던 도환 씨가 이번에도 객석을 금세 사로잡는다.
부르죠.
아내가 미용실을 비운 사이 아내의 빈자리를 지키는 구순 씨.
오셨어요?
원장님 양미셔요?
어떻게 오셨는데? 머리, 예, 전화 함께.
머리 좀 손질하려고.
여보세요? 여기 손님 오셨는데 내가 바꿀게. 머리 손질하러 오셨다는데 이리 와서 이야기 해보세요, 직접.
여보세요? 아, 머리. 네. 어디 가실 거냐?
좀 안, 아니, 여기 잠깐 뭐 봉사활동 한다고 나갔다가 지금 오는 중인데 다 어떻게.
같이 어디 가실? 네.
불 펴드릴까, 춤은?
아니요, 안 쳐요.
괜찮아요?
무겁게 입어서.
네.
웬만해선 미용실에 나와 있지 않는 남편도 이럴 땐 얌전히도 아내를 기다린다.
그래요?
잠깐 빨래 걷고 해야 하려나, 비도로는.
어디 간 집이?
여기 가까워요. 시내.
아, 금방 올 테니.
빨리 갔다 올게.
그래요.
네.
금방 오시면.
다시 돌아올까 초조해지는 구순 씨다.
가게에 없으면 이렇다니까.
불과 이삼 분 후 아내가 돌아왔다.
손님.
금방 이렇게 바람 분다고 하니까.
아, 누구, 누군데?
아니, 몰라, 몰라.
누군지 나 아, 모른다 그러지 말고 누군가 좀 알아놔야지.
아, 내가 그렇게 바꿔줬잖아. 자기가 알아봐야지. 왜 나보고 그래요?
아니야, 다 오고 있는데 전화가 왔으니까 나는.
아니, 금방 온다고 했어.
아씨, 어쩌냐. 아는 사람이야?
아니, 뭘, 모르는 사람이요.
아는 사람? 처음 본 사람?
난면 없는데.
아, 젊은, 젊은 목소리던데?
아, 잘 목소리요.
기다리겠다는 손님이 자리에 없자 도환 씨는 구순 씨에게 책임을 묻는데
보통 자기 또래.
아, 이는 전화도 잘 못, 저기 저기 사람을 손님을 잘 받아야지.
아니, 근데 자, 자, 자기가 비 올 것 같아서 빨래 걷고 온다고 하는데 가지 말라고나 어떻게 해요, 그럼? 참나. 이렇다니까. 아니, 자기 바꿔줘도 왜 말도 않고 금방 간다고.
아이고, 난 금방 여기 다리 깨우니까 전화 내가 용동님께 오니까 난 정신없이 왔지.
그러니까 손님이랑 바꿔줄 때 얘기를 해줘야 할 거 아니야, 누구냐고.
당신이 얘기하지 나보고 얘기하라기. 어디서 사는지 물어보고. 아이고, 우리 식구 우리 식구 금방 온다니까 가시지 마요.
아니, 미용. 아이, 했어, 다. 금방 온디 빨래 걷고 온다는데 어떡해요.
아,
왜 나보고 그래요? 안 오면 말이야지.
아 전화번호라도 적어놓던가.
어허.
아, 간다고 걸랑 말이야. 나한테는 기다린다고 했으니까 간다고 걸랑.
남편은 남편대로 상황도 잘 모르면서 책임만 묻는 아내가 서운하기만 하다.
딱 일어나서 나가면서 그러는데 전화번호 적어가라고. 안 오면 마는 게지. 꼭 나부 내 책임이야. 다 잘못돼. 손님 가는 것도. 참. 지금 봤잖아.
아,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겠네요.
가끔 그려.
아,
증인이 있으니까 그렇지.
아니 이렇게 오면
증인이 없어봐. 나만 올라.
제가 증인이네요.
그럼. 그런데 내가 어떻게 뭐 주소 적어놓고 가라고 해. 전화번호 적어놓고 가라고. 안 오면 마는 거지. 내가 머리 깎는 미용사라고 해도.
아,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짜증나.
한참이 지나도 손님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 며칠 후
아이고, 한 방이면 이렇게 많이 오네. 아이고.
아침부터 내리는 눈이 소리 없이 쌓이자 밭에 나갈 채비를 마친 구순 씨. 결국 손발이 단단히 묶였다. 하지만 오후가 되자 언제 그랬냐는 듯 햇빛이 반짝 고개를 쳐든다. 한층 따뜻해진 햇빛 아래 구순 씨가 연장을 만들기 시작한다.
그 전번에 내가 설명했잖아요. 저기 그려가면서 뿔 달린 솥이랑을 만들라고 이렇게. 이따 만들기랑 봐요. 그러면 이해가 가지.
네.
이따 여기다 떼어놓을 테니까 보라고.
밭에 있는 작은 돌을 캘 때 필요한 연장을 직접 만들어 쓰려는 구순 씨. 이로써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도구가 또 하나 만들어졌다.
아, 이 솥이랑은 팔지만 이거 달린 건 없지. 사람들이 필요 없으니까 나는 이게 필요해서 맹그런 거지. 다른 사람 이거 걸적거리지. 나는 이거 필요해서 돌 캘라고 맹그런 거지, 이렇게.
연장도 만들어졌겠다. 어두워지기 전에 서둘러 밭에 나가 시험해보려는 구순 씨.
눈 쌓인 밭에 연장을 내리고 밭을 갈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겨울에 미리 밭을 갈아두면 내년 봄엔 풀이 덜 나면서 농사가 더 잘 된다고 한다.
여기 장가고 돌이 있어. 이거 나왔을 것 같아. 나 이거 땅 살 때는 몰랐다고 돈 이렇게 많은 거. 아, 이제 호박 심으려고 구더기 팔라고 이렇게 돌 구더기요. 처음인 그냥 판 파는 땅인 줄 알았지. 하려고 하는 거야, 이거 봐. 아이고, 씨. 이거 캐면은 땀나서 옷 벗어야 해.
온 가족이 모여 땅을 신중히 골랐건만 당시엔 왜 돌밭인 것을 알아채지 못했을까? 일 년에도 몇 번씩 밭을 갈아대고 있지만 그때마다 끊이질 않고 나오는 크고 작은 돌들이다.
아이고.
상황이 이러니 돌 잘 캐는 방법을 연구할 수밖에.
이거 봐, 작은 돌은 이거로 캐야 가볍지. 이거 무거우니까 힘들어. 보러 와!
구순 씨가 밭과의 사투를 벌이는 가운데 돌밭에 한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다.
많이 했어? 어? 이거, 이거 뜨거운데 먹고 해.
보러 와.
닭 튀겨왔어.
아이고, 씨.
가세요. 네. 이따 데리러 오셔.
아니, 여긴 또 어떻게 온 거예요?
그래서 뭐 머리 하러 왔, 왔는데 내가 여기 잠깐 가자고 했어요.
아이고, 내가 좋아하는 거 맛있는 거 있지. 양념. 아, 이게 저기, 산삼 아니야, 이거?
이게 맞아, 이거 당신 주려고 내가 갖고 왔어. 당신 몸보신 하려고. 왜냐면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산삼 아니야. 나 산탄 거 노래에서 그 회비에서 나온 거잖아 이거.
음, 두, 이게 몇 불이요? 두 번 탔잖아, 상, 그때.
이게 몇 불이? 두 번 탔는데
영하의 날씨 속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을 남편을 응원하기 위해
조금만 줘. 난 술 좋아하지 않는데.
탔다 하면서 힘 좀 내봐야겠네.
귀한 새참까지 챙겨온 도안 씨.
아, 좀 많이 더 달라.
아, 조금만 먹어. 술 많이 먹이 안 돼.
건배. 우리 너, 러브샷하고 먹어야겠네.
야, 아, 그냥 먹어.
아, 진짜.
쑥스럽게 뭘. 그냥 먹어. 야. 예, 건강이야, 나오고.
건배.
아이고, 인삼 향기가 진짜.
이야, 너무
나 냄새도 잘 못 맡는데 독하게 나네.
너무 좋다.
난 이거 갖고 올지 상상이나 할까? 먼저 번이도 이렇게 막 다 생선 사다 찌개 갖고 왔더라고. 난 사, 그거 빵이나 먹고 이러려고 하는데. 근데 오늘 또 또 그러네.
그러면 그냥 아니 그러면 고맙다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먼저도 그랬어.
어째 어째 그려. 그럼 아니요, 난 다시 챙겨주려고 갖고 왔는데 나밖에 없지?
고맙다 소리 들으려고 갖고 왔나? 그렇지, 누가 이거 갖다 주겠어. 인삼주랑 산삼주랑.
<laughs> 이 눈, 눈구덩이?
그럼.
매일 전쟁을 치르듯 살아가고 있지만 서로를 위하는 마음만큼은 일편단심. 세월이 가도 빛이 바라질 않는 부부가 바로 여기에 있다.